할아버지.
어? 왜? 이주야, 왜 불러, 자꾸?
어, 거기다 하지 마.
응? 이주야, 이주야, 할아버지.
불었어요. 여기요. 사탕 풀었어요.
사탕 그렸대요.
아, 사탕 그렸다고?
내가
그랬구나. 어휴, 점점 잘 그리네. 어이구.
잘했어요.
어? 음. 어이구, 잘 그리네.
와, 우리 이진이 아주 그림 세계가 굉장하구나.
어, 사탕. 어이구, 사탕을 몇 개나 그린 거야. 응?
난 추가로 해.
응. 응? 사탕을 엄청 잘 그리네. 우리 이주가.
누르르 행복해.
음.
뭐라 뭐야 뭐야 하거나 사색하게 해봐라.
음.
잘한다, 이주.
여기다, 응?
그지?
여기다
이진이네 노래인데, 그지?
언니네 노래 부르는 거야?
응, 이진이가 배워온 노래.
오, 오, 또 사탕 그렸어.
다닐 수 있어요.
이걸 모으지 말고.
사탕 그려도
할아버지가 사탕 그려줘.
또 사탕 그려도 브레베리 사탕 브레베리.
또 사탕 그려줘. 블루베리 사탕. 사탕?
응.
아니, 사탕이 그렇게 크지 않아.
어, 이렇게 안 커?
사탕.
사탕.
그래.
보라색 사탕 그려도
사탕이 그렇게 크지 않고
됐어.
이진아, 입으로 해.
보라색 사탕 그려달라고? <laughs> 응? 보라색 사탕을 그려달래? 오, 보라색 찾아오네. 일로 와. 어이구, 우리 이주가 이제 보라색도 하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사탕이
보라색 사탕.
핑크색.
아, 그러니까 핑크색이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응?
사탕이 크지 않은데
응?
자,
브레베리 사탕 그려도
이만큼
또 그려줘.
브레베리 사탕.
어,
이건데 이거 사탕.
브레베리 사탕.
이거
아니, 이거 말고
브레베리 사탕.
보라색 어디 갔냐?
이거 말고
이진이가 잡은 게 보라색 아니야?
보라색.
응?
보라색 아니야.
오, 이주가 찾아왔다, 보라색. 이 색깔도 이제 다 아네, 우리. 이주가 색깔도 다 알아. 보라색을 찾아왔어.
응. 이거 해줄게.
그래. 어이구.
할아버지가 그려도.
할아버지가 그러죠?
이주가 그려. 잘 그리잖아.
짠.
여기도 그려도.
여기다가도 조그맣게. 짠.
또 그려도.
예쁘게 신데렐라 옷같이
짠. 짠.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
짠.
엄마가 엄청 엄청 좋아하겠지?
짠. <laughs>